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, 픽그램 스케치. 이천이십삼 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일 유월 이십구 번. 유아기 자존감 형성에서 칭찬의 심리적 효과. 비록 칭찬이 무엇 무엇일지라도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 사용 가능한 어린아이들의 행동을 개선하는 데에 그것은 똑같이 강력합니다. 개선하는 데에 당신 아이의 자존감을. 미취학 아동들은 믿습니다. 그들의 부모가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매우 깊이 있는 방식으로. 칭찬은 유아의 행동을 개선할 뿐 아니라 자존감을 키우는 데에도 강력한 도구로 작용한다. 미취학 아동은 분석적 사고 능력이 부족해 부모의 말을 사실처럼 받아들이고 이는 자아상에 큰 영향을 준다. 예를 들어 한 소년이 자신이 똑똑하고 좋은 조력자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듣는다면 그러한 자기인식은 새로운 문제에 도전하고 지속하려는 동기를 강화시킬 수 있다. 또한 자신을 도와주는 아이로 인식하게 되면 집이나 유치원에서 자발적인 행동이 늘어나게 된다. 부모의 칭찬은 유아의 자아인식과 긍정적인 행동 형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. 칭찬은 유아의 행동을 개선할 뿐 아니라 자존감을 키우는 데에도 강력한 도구로 작용한다. 미취학 아동은 분석적 사고 능력이 부족해 부모의 말을 사실처럼 받아들이고 이는 자아상에 큰 영향을 준다. 예를 들어 한 소년이 자신이 똑똑하고 좋은 조력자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듣는다면 그러한 자기인식은 새로운 문제에 도전하고 지속하려는 동기를 강화시킬 수 있다. 또한 자신을 도와주는 아이로 인식하게 되면 집이나 유치원에서 자발적인 행동이 늘어나게 된다.